외로움에 밤을 새 그대가 버려둔 나의 영혼이 어딘가 나란히 잠들 때 찾기 힘든 여유와 자유를 끊임없이 갈망하던 나의 욕망의 절망 속에서 남은 사랑을 전해. 가슴 속에 멍에와 비애 생각의 장애를 당했지. 알 수 없는 고독의 향기로 나의 몸을 감싸네. 오선지에 그리는 슬픈 영혼을 찾는 노래가 같은 눈물을 흘리는 이 밤 나를 부를까 걱정돼. 서울 땅은 내 것이 아닌 설 자리를 주지 않아. 어머님의 눈물을 통해 날개를 잃은 나를 발견. 그래도 하늘은 나의 편. 상처뿐인 날개짓에 꿈과 희망을 모두 잃어도 그래도 하늘은 나의 편.
하늘은 나의 편.
아무리 울고 불고 내가 발버둥 쳐도 떠나가 잃지 않으려 것들 나의 곁을 달아나 날개짓을 멈추지 않는 저기 새들과 함께 날아가 떠날 것들은
아, 얼음님, 재훈님 어서오세요. 요하. 차 타고 가고 있어요. 경비행기 체험하러. 아, 와이엔에스님 어서오세요. 요하. 마이크 낄까요? 마이크 끼면 노랫소리가 더 크게 들릴까봐 일부러 뺐거든요, 마이크. 식사하셨나요? 네, 차 엄청 막혀요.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저기 길 잃은 새들과 함께 삶의 희망을 모두 잃어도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신에게 그들을 뺏긴 내가 영혼을 팔아 곁으로 가기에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아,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그대를 잃어도 사랑을 하기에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노래를 멈춘 슬픈 새들과 나는 침묵을 지키네. 돌이킬 수가 없기에 그래도 하늘은 나의 편.
아, 아, 끼지 말라고요? 아, 네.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저기 길 잃은 새들과 함께 삶의 희망을
제가 노래를 되게 크게 들어가지고 평소에 운전할 때 혼자 있을 때는 노래를 되게 크게 듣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더 시끄러울까봐 마이크는 뺐습니다, 제가. 목소리 좀 크게 듣고 싶으시면 얘기해주세요. 마이크 낄게요. 마이크 옆에 있거든요. 어이구, 씨. 마이크 혹시 몰라 들고 왔습니다. 다들 점심 드셨나요? 아, 귀 안 아파요, 저는. 저 노래 크게 듣는 걸 좋아해서.
신에게 그들을 뺏긴 내가 영혼을 팔아 곁으로 가기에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아, 지금 충분히 커요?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그대를 잃어도 사랑을 하기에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노래를 멈춘 슬픈 새들과 나는 침묵을 지키네. 돌이킬 수가 없기에 그래도 하늘은 나의 편.
뭐 드실 건가요? 근데 이거는 여기는 뭐 귀에 바로 꽂고 들으면 저도 귀가 아픈데 이 스피커로 듣는 거니까 진짜 크게 들을 때는 창문도 열고 듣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괜찮아요. 근데 저도 귀에 꽂고 이거 이어폰으로 이렇게 크게 들으면 귀 안 좋아지니까 그땐 좀 작게 들으려고 해요. 점심 저는 토스트 대충 만들어 먹었어요. 여러분들은 뭐 드실 건가요, 점심?
아, 저도 노래방 가고 싶어요. 저 코인 노래방. 진짜 추억인데, 아. 어, 어, 예. <laughs> 아, 경기도 화성 가고 있어요. 그 경비행기 체험하러. 노래 잘 못 불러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어제 그 경비행기 체험하러 간다 했잖아요. 그래서 좀 차 막힐 것 같아서 일찍 출발해서 한 시간 정도 일찍 도착하더라도 차 안에서 자면 되니까, 예, 뭐 노래 듣거나 유튜브 보거나 그래서 그냥 좀 일찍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아, 근데 빗방울이 떨어지네? 아씨, 경비행기 체험 못하는 거 아니야? 두 시간 걸려서 갔는데? 아니, 한 시간 반? 예, 차 엄청 막혀요, 지금. 앞에, 앞에 화면 보여드릴까요? 보이려나, 이거? 아, 화면 전환이, 아, 되네. 비, 오, 비 오면 근데 전 경치 보러 가는 건데 비, 비 오면 경치가 안 보이지 않을까요? 앞에 차가 이었습니다. 아, 이거 뭔가 이렇게 보니까 실시간 자동차 속도도 보이네? <laughs> 실시간, 실시간 체험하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운전, 운전 체험. 출발한 지 제가 한 열한 시 십오 분에 출발했으니까 한 사십 분 돼가네요. 사십 분. 네, 실시간 정체 확인입니다. 앞에 차들이 가질 않아요. 옆에 차도. 어마어마하죠? <laughs> 이마트 물, 블루. 가는데 열한 시 십오 분에 출발, 한 시간 반 걸려요. 한 시간 반. 열두 시 사십 분에 도착 예정입니다. 아, 레이요? 소카예요, 소카. 레이. <laughs>
내 얼굴이 남긴 발자취에 내 모습을 거울로 보며 숨을 쉬는 법을 잊었어. 시간에 날 맡긴 채 밥을 먹지도 전화를 받지도 않고 모든 걸 단절한 채 수치심에 나를 숨겼어.
어, 사십 분 됐죠? 사십 분 출발한 지.
문득 던져버린 핸드폰에서 울린 문자 소리. 아들아 일이 많이 바쁜 거니 보고 싶다. 언제나 널 사랑한다는 어색한 이모티콘이 있어.
<laughs> 아, 노래 들을 수 있으면 할게요.
서툰 엄마의 문자에 나의 어깨 위로 떨어진 눈물.
근데 노래 이거 틀면서 제 목소리 들리나요?
일주일 만에 현관문을 열고 마주친 엄마. 만신창이 된 내 얼굴을 엄마 묻지 않셨어.
<laughs>
왜 집에 들어오지 못했는지 엄마 묻지 않으셨어.
눈의 이유 역시 끝내 묻지 않으셨어. 유난히 반찬이 많던 그날의 저녁 밥상 위에 가지런히 놓인 수저를 들고 밥을 넘긴 순간 기어이 눈물은 터졌어.
아, 비 엄청 온다.
애써 외면하시다 참고 참으셨던 엄마의 눈물마저 흘러내렸어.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셨으며 숨기고 숨긴 아들의 시련 위로 떨어진 엄마의 눈물 앞에 나는 엄마 가슴을 자식 복으로 채워드린다는 굳게 했던 맹세 나는 왜 이리 초라하기만 할까.
비 와요, 비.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셨으며 숨기고 숨긴 아들의 시련 위로 떨어진 엄마의 눈물 앞에 나는 엄마 가슴을 자식 복으로 채워드린다는 굳게 했던 맹세 나는 왜 이리 초라하기만 할까.
아, 목소리가 워낙 커서요? 젠장, 아, 어떡하냐? 어, 뭐야, 왜 이래, 차. 아, 오늘도 짧게 할 수도 있어요. 아, 준영님 어서오세요. 아, 아, 차가 갑자기 경사로 밀림방지 경고등 떠가지고.
현관을 열면 내 고면받아 넌 어색해진 냄새가 너도 몹시 숨을 내뱉어 몇 발자국 옮겨 내 방
<laughs> 아, 놀랐어요, 순간. 차 멈추는 줄 알고. 순간 차 멈추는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경고등 떠서.
저런 냄새가 나 숨을 들이쉬어. 언제부터였을까 벽 하나를 놔두고 스스로 외톨이가 되어가길 자청했고 부모님의 관심 그 속이 견디기 힘들어 말
이거, 이거 새 차예요, 새 차. 아, 새 차는 아니고, 산지 삼 년 칠 개월, 삼 년 사 개월밖에 안 됐어.
어려운 하루 같이 걷는 이 밤길도 마주앉은 자리도 이제는 불편하지 나를 피게 제자리로 나에게 거침없던 아버지 말을 못해 매일 밤 어머니께 소식을 묻고 내 눈앞엔 없던 거야.
음, 음. 어, 뻐근하다, 어깨가.
함께 간 길도 내가 길에 불빛조차 난 계속 더 걸었을 뿐. 난 정말 몰랐었어. 지나친 일소 헛갈린 내 발자국은 점점 깊어짐을. 홀로 걷는 이 길 위로 내 맘은 울고 엇갈린 걸 알면서도 내 또 위로 내 품속엔 아직 온기가 가득한데 아직도 쉽게 나는 다가가지 못해.
목쿠션.
홀로 걷는 이 길 위로 내 맘은 울고 엇갈린
어, 중고차도 잘 사면 괜찮죠? 제 그 영상 업로드한 것 중에 중고차 잘 사는 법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비 엄청 오네. 아이씨, 어떡하냐. 아, 이따 끝이, 끝이겠지? 아, 설마 진짜 못하는 거 아니야?
또 위로 내 품속엔 아직 온기가 가득한데 아직도 쉽게 나는 다가가지 못해.
아, 나게 하나 날씨 검색해봤는데, 음, 음. 비가 세 시부터 온다 돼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두 시에 체험이라, 그러게 전화를 진짜 해봐야 되나? 지금 비 오는데 가도 되냐고? 아, 저 비를 전화를 해봐야 되나, 진짜?
괜히 갔다가 기름값이랑 톨비랑 시간만 날리는 거 아닌가? 아, 여기가 화성이 아직 아니라 그런가, 그러면? 아, 그럼 일단 좀 가봐야겠네요, 그러면. 화성인데 안 오시구나. 어, 저 화성 가고 있거든요, 지금. 아, 화성시 너무 맑아요? 아, 그럼 괜찮겠다. 음. 아, 전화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다고요? 어, 비가 그쳤어요, 또. 뭐야? 비가 그쳤어요! 아예 안 와요, 갑자기. 날씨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뭐, 무슨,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신기하네. 소랑인가 봐요. 아름님, 아, 이름님, 점심 드셨나요, 점심? 이름님 점심 드셨나요? 잠깐만요. 큰 차만 제낄게요. 추월 좀 하고, 큰 차만. 어, 피자 좋죠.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직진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나나나나나. 아, 먹다 남은 피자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또 제맛이죠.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직진입니다.
아침 아직, 이제 점심 아닌가요, 재현님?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침 겸 점심, 아점. 아점 라면 추천드립니다. 라면을 좋아해서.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직진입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어, 스파게티 느낌 있죠?
Picture perfect memories scattered all around the floor.
잠시 후 직진입니다. 이어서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하강입니다.
Reaching for the phone, 'cause I can't fight it anymore.
아, 국밥. 국밥 최고.
And I wonder if I ever cross your mind. For me, it happens all the time.
역시 킬로미터 새로운 시흥시입니다.
라체 일이요. 한 개밖에 못 먹습니다. 라면 라체 일. 햄채 일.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아, 의외라고요? 겁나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나요? 아유, 저 못 먹어요, 그렇게. 디저트는 좋아해요, 디저트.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마카롱은 한 번에 막 세네 개도 먹을 수 있고, 그렇게 단 거, 디저트는 잘 먹는데, 막 음식을 그렇게 많이 먹을 수는 없어요, 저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하이테스트는 일, 이, 삼, 칠, 팔, 십일, 팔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하이테스트는 일, 이, 삼, 칠, 팔, 십일, 팔입니다. 안전속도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맞아요, 진짜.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제 경기도 시흥이에요. 경기도 시흥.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이어서 졸음 쉼터입니다.
통행료 구백 원이 정상 지불되었습니다.
라면 한 개, 저 라면을 많이 먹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거 비가 아예 안 와요, 지금. 완전 갑자기 소나기 왔나봐요, 잠깐. 십 초 오고 마네, 십 초. 요새 비가 엄청 와서 건조하진 않은 것 같아요. 습하지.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름이라, 맞아. 동남아 같아요, 진짜.
너무 더워요. 습하고. 아, 그래요? 저 베트남 다낭 호이안 갔을 때 이거보다 더 더웠었는데 저는 그때 당시 제일 더울 때 갔나 봐요, 제가.
전방에 사백 원 구간입니다.
베트남 괜찮았어요. 저 싱가포르 가보고 싶어요. 야경이 그렇게 이쁘다고 하던데. 다들 해외여행 가보셨나요, 여러분들? 저는 해외여행을 삼 년 전에 처음 가봐가지고. 네, 저우님, 재훈님, 저, 점심 맛있게 드시고, 네, 저도 이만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이따가 또 킬 수 있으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속도로여가지고 좀 운전에 집중해야 될 것 같아서. 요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맞점하세요, 재훈님. 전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요바. <laughs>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아, 여기 휴게소 이쁜데 휴게소 한번 갔다 갈까?